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새도약론 신청해야 할 것 같은데 새도약론 정보가 제각각이라 새도약론 신청 방법만 몇 번씩 검색해 보신 적 있나요? 새도약론 대상이 맞는지 애매해서 시간만 보내다 결국 새도약론 신청 시기를 놓친 경험, 저도 똑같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 새도약론 신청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7단계로 쪼개서 온라인 새도약론 신청과 서민금융센터 방문 신청 차이, 7년 연체자 새도약론 특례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새도약론 대상인지 애매하다고 느낀다면 혼자 판단하지 말고 최소 한 번은 서민금융센터 상담을 통해 정확히 확인해 보는 것, 그리고 불완전한 정보 때문에 신청을 미루다가 한도와 기회를 동시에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 글의 체크리스트와 작성 요령을 기준으로 준비하신다면 새도약론 신청에서 불필요한 시간, 금전 손실을 크게 줄이고 실제 도움이 되는 조건으로 승인받으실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